안녕하세요. 페이스라인 모델 김수진입니다. 안면 윤곽술은 얼굴형을 매끈하고 갸름하게 개선하는 수술인데요. 양악수술 시 병행하면 얼굴의 기능적인 개선과 동시에 얼굴의 전체적인 조화와 균형을 더 효과적으로 맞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스마트 양악수술과 V라인 조각술을 같이 받았는데요. 부정교합과 안면 비대칭을 개선하면서 V라인 조각술로 턱선의 좌우 균형을 맞춰주니까 훨씬 얼굴형도 예뻐진 것 같습니다. V라인 조각술은 턱의 두께를 줄이고 다듬어서 어느 각도에서나 갸름해 보이는 턱 라인으로 개선해주는 수술입니다. 일반적으로 턱 축소술을 할 때 뼈를 기준으로 수술 계획을 수립하는데 V라인 조각술은 수술 전에 연부 조직을 포함한 실제 얼굴에서의 변화량을 먼저 정한 뒤에 그에 맞게 뼈의 이동량과 삭제량, 수술 부위, 각도 등을 역으로 추산하는 리얼 방식으로 수술해 수술 후 변화하고자 했던 목표와 다른 결과가 도출되는 단점 등은 보완하면서 실제 얼굴이 이쁘게 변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턱 축소술을 고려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측면에서뿐만이 아니라 정면에서도 갸름한 V라인이 되는 것일 텐데요. V라인 조각술의 핵심 노하우인 슬림핏 하악 바디 축소술은 턱의 중간 부분에 해당하는 하악 바디의 두께를 줄이고 다듬어주는 방법입니다. 체부를 줄여주면 뼈 자체의 두께가 줄면서 실제 턱의 가로폭이 줄게 돼서 어느 각도에서든지 자연스럽고 갸름한 V라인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현재 얼굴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채 작고 갸름한 얼굴을 갖고 싶다고 무조건 뼈를 많이 자르는 건 오히려 어색한 얼굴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에 맞는 수술 계획을 세워서 진행해야 하고 의료진의 경험과 노하우가 매우 중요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면 윤곽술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비용을 우선순위로 두지 마시고 어떤 의료진이 집도를 하는지를 먼저 꼭 따져보시기 바랍니다.